아이브 리더인 이천삼 년생인 안유진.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건강미 넘치는 몸매의 소유자다. 내 기준 다리가 제일 예쁜 아이돌이다. 다른 멤버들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건강미 넘치고 탄탄하다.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는 장신에다 팔다리도 길고 허벅지는 꿀벅지인데다가 다리는 일자로 곧게 뻗어있다. 요즘 아이돌들을 보면 말라도 너무 말라서 보기 싫은 경우가 많은데 안유진은 정말 여자와 남자 모두가 딱 원하는 몸매를 가지고 있다. 모델 포스나는 안유진의 워킹. 키가 워낙 크고 비율이 좋아 정말 모델에도 잘 어울릴 듯하다. 얼굴도 아이돌상이라기보다는 배우상에 가까워서 나중에 배우로도 데뷔했으면 좋겠다. 무대 의상뿐만 아니라 공항 패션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이다. 건강미 넘치는 탱탱하고 꿀벅지여서 그런지 남초에서는 안유진이 제일 인기가 많다. 그런데 여초에서는 아직까지도 장원영의 인기가 좀 더 높다. 역시 몸매가 되니 가죽 나시와 가죽 바지도 끝내주게 잘 소화한다. 아마 장원영이 안유진 몸매가 되면 남자들에게도 인기 일 순위가 될까? 장원영도 최근 오 킬로그램 증량에 성공하면서 예전보단 살이 붙었지만 아직은 좀 더 찌는 게 좋겠다는 평이 많다.